비늘을 꼼꼼하게 쳐야 되는 이유는 이 비늘 때문에 칼이 안 들어가요. 그러면 잘못하면 크게 다칠 수가 있어서 비늘을 꼼꼼하게 쳐줘야 됩니다. 비늘을 다 치신 후에 내장을 제거할 건데요. 내장 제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배를 갈라서 빼는 방법이 있고, 이 아가미를 벌려서 이 부분 배를 따지 않고 바로 직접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항문인 데까지 갈라주시고 살짝 벌려주시면 내장이 보이시죠? 그러면 아가미 앞부분을 끊어줍니다. 그리고 보통 자연산 낚시로 잡은 것들은 바늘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바늘 보이시죠? 바늘 있습니다. 아가미를 벌리고 이 부분을 살짝 끊어주신 후에 칼로 눌러놓고 아가미를 잡고 쭉 당겨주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부레가 있어요. 부레 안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내장을 쭉 당겨주시면 내장이 빠집니다. 빠지면서 바늘도 같이 빠지죠. 이렇게 배를 갈라서 여기 피가 고여 있거든요. 피 고여 있는 부분을 살짝 칼집을 내셔갖고 긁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배를 따지 않고 내장을 빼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아가미 부분을 먼저 따주시고 살짝 들고 이거는 바로 이제 아가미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바늘 조심하셔야 돼요. 바늘 항상 조심하시고 아가미 앞부분 끊어주시고 여기서 칼을 옆으로 눕혀서 이 안쪽, 이쪽 살 안쪽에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쑥 집어넣어서 살짝만. 그러면 이제 내장막이 떨어지면서 분리가 됩니다. 내장과 살과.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가미를 잡고 천천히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장이 낚싯줄하고 낚시 바늘도 같이 제거가 됩니다.